Android 폰 사용자를 위한 삼성 공기청정기와 스마트싱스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공기청정기와 와이파이 공유기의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스마트폰 상단을 그림과 같이 끌어내려 퀵 메뉴에 와이파이가 사용 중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와이파이가 사용 중지로 되어 있다면 짧게 터치해서 사용 중으로 변경합니다. 퀵 메뉴를 닫고 스마트싱스 앱을 실행하세요. 홈 화면에서 우측 상단 플러스 버튼을 누른 후 기기 추가를 눌러주세요. 삼성 기기 추가를 눌러주세요. 메뉴에서 공기청정기를 눌러주세요. 공기청정기 상단의 QR코드를 스캔하면 자동으로 연결 단계로 이동됩니다. QR코드를 찾을 수 없다면 하단의 QR코드 없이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스마트싱스에 연결할 공기청정기를 눌러주세요. 공기청정기와 스마트폰을 연결 중입니다. 스마트폰을 공기청정기 가까이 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공기청정기에서 전원 버튼을 짧게 눌러주세요. 와이파이에 공기청정기를 연결하려면 사용 중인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하세요. 사용 중인 와이파이 네트워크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비밀번호 입력 시 영문, 숫자 및 특수문자에 유의해서 입력하세요. 이미 스마트폰을 와이파이 네트워크에 연결 사용 중일 경우 2단계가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스마트싱스 삼성 계정의 공기청정기를 등록 중입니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공기청정기 이름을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완료 버튼을 누르세요. 공기청정기 사용을 위한 플러그인 화면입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고 스마트싱스의 홈 화면에 공기청정기가 추가되었는지 확인하세요.